반갑습니다. 연필초상화 작가 안연진입니다. 얼마 전 대구 대백프라자 갤러리에서 열렸던 미담의 전시에 참여를 하였습니다. 저는 총 4점을 전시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작품은 은빛 머리와 레이스를 표현해보고 싶어서 그렸다가 비즈도 붙여보았던 작품인데 지금은 왜 붙였을까 싶기도 합니다만 그 당시는 아주 즐겁게 작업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다음은 마법사 간달프를 그렸는데 그의 지혜와 또 선한 힘의 능력을 한번 담아보고 싶어서 그렸고, 또 이 작품은 또 갈색 파스텔 연필을 통해서 첼로의 부드러운 선율을 표현해보고 싶어서 그렸습니다. 첼로리스트 루카 술릭이라는 사람의 연주 모습인데 얼굴이 안 닮아서 그냥 제 맘대로 그렸습니다. 또 다음은 예전에 김연아님의 웨딩 광고를 보고 예뻐서 그렸는데 그리다 보니 티아라와 면사포를 직접 붙여보면 어떨까 싶어서 콜라주 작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